수족구예요. 진짜 저는 아홉 살 딸 하나와 삼십오 개월, 곧 삼십육 개월을 맞이할 네 살 딸을 키우고 있는 두 아이의 아빠, 싱글대디 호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수족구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려볼까 해요. 어떻게 하면 수족구가 걸린다, 이게 아니라 수족구에 걸렸던 썰을 이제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 이 수족구로 제가 이 주 동안 아이들을 보살피게 됐습니다. 야, 이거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너무. 어, 애 보는 게 뭐가 이렇게 힘드냐라고 얘기하는 분들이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해도 힘든 게 애 보는 거더라고요. 얘들이 잘 놀아도 힘들고요, 아파도 힘들어요. 뭘 해도 그냥 힘들어요. 원래는 일 주 정도면 끝날 일이었어요. 저에게는 아이가 둘이 있다 보니까 둘째가 먼저 걸렸거든요. 둘째 루다가 걸리고 첫째 열매한테 쓱 옮겨주면서 얘가 또 걸리면서 어, 교대 해가지고 이 주를 수족구로 고생을 하게 됐었습니다. 물론 아이들도 굉장히 고생했을 거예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부모 입장이 되다 보니까 부모로서 아 진짜 쉽지 않더라. 이 둘째가 아프면은 쌍꺼풀이 지면서 애기가 뭔가 너 아프니 같은 표정이 됩니다. 왜 그러지 같은 표정이 돼요. 등원 준비를 시키는데 어 이상해. 이렇게 딱 스쳤는데 따뜻해. 뜨거운 느낌이야. 어 이거 이러면 안 되는데. 왜냐면 저는 이제 가는 게 무조건 좋으니까 어 이러면 안 되는데 하고 이제 딱 열을 쟀는데 열이 이제 삼십팔 도가 넘는 거예요. 아, 그래도 해열제를 딱 먹이니까 바로 떨어지더라고요. 아, 이거 그래도 큰 건 아닌가 보다. 병원에 갔어요. 항상 가던 병원. 병원에 가니까 열은 이미 좀 떨어져 있었고 이제 목을 보게 됐어요. 목을 봤는데 빨갛더라고요. 제가 봤을 땐 그냥 빨갰어요. 수족구라고 하면은 원래는 이게 손발에 수포 같은 게 올라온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루다 둘째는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목을 보니까 빨갛고 어, 조금 수족구인 듯 하다라고 얘기를 하셔가지고 어, 근데 이런 게 없는데 수족구라고 볼 수 있는 거냐라고 이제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어, 하루 정도는 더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어린이집을 보내지 마라. 아, 진짜 청천벽력 같은 이야기예요. 어린이집 가지 말라. 어린이집을 보내면 안 될 것 같다. 이 이야기는 하, 진짜 이 주부로서 보호자로서 참 심란해집니다. 어쨌든 아이가 아픈 것도 심란하고 아이랑 있어야 되는구나. 어, 아이를 어린이집을 보내지 못하는구나. 요것도 심란해지고 뭐 그렇습니다. 집에 오니까 집에 오자마자 이제 열이 잘 안 떨어지는 거예요. 다음 날 돼서 이제 또 확인을 해야 되니까 수포 이게 수족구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이제 갔습니다. 수족구인지 확인을 하러. 열이 이제 났었고 교차로 해열제도 복용을 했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들으시고 확인을 하니까 아 이거 수족구로 보고 어린이집은 보내면 안 될 것 같아. 와. 그렇게 해서 이제 수족구라고 판단을 하고 어린이집을 이제 안 보내게 된 거예요. 이틀차까지는 확실히 열이 좀 많이 났어요. 적어도 미열, 아무리 내려가도 미열이었고요. 삼십칠 점 팔이 최저였던 것 같고 최고는 삼십구 도가 넘어가는, 삼십구 도가 넘어가니까 둘째가 막 눕더라고요. 원래는 열이 나도 좀 잘 노는 친구인데 힘들긴 힘들었나 봐요. 목도 아프고 하니까. 그래서 이게 아이스크림병이라는 명칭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워낙 이제 목이 붓고 아파서 먹, 먹는 걸 힘들어 해가지고 아이스크림 먹기를 좋아한다.
근데 저희 둘째 같은 경우는 아이스크림 그 있잖아요, 설레임, 설레임도 사주고 뽀로로 주스를 워낙 좋아해서 뽀로로 주스 이제 뭐 밀크맛, 딸기맛 종류별로 이제 좀 사놓고, 그다음에 이제 저는 죽을 좀 많이 사놨어요. 그 레트로 죽이라고 하죠. 이제 이렇게 포장된 거. 또 때마침 근처 슈퍼에서 원 플러스 원을 하길래 호박죽이랑 뭐 단팥죽이랑 뭐 전복죽이랑 뭐 이렇게 해가지고 사서 이제 준비를 해가지고 일주일을 이제 보내야겠다, 그런 마음으로 이제 오게 됐어요. 근데 딱 삼 일인가 사 일 정도 되니까 열이 안 나더라고요. 물론 목은 아팠을 거예요. 근데 열이 안 나니까 일단 이 육아를 하는 데 있어서 열만 안 나도 뭔가 조금 더 수월해지는 느낌이더라고요. 물론 이제 아기가 어리다 보니까 계속 제가 붙어 있어야 되고 그런 것들은 있었지만 밥도 줬다가 어, 안 먹는 것 같아? 그럼 내가 먹고 뭐 이렇게 지나왔습니다. 월요일날 둘째를 데리고 아침부터 소아과를 간 거죠. 이제 괜찮은지 안 괜찮은지, 이제 아이들한테 전염이 되면 안 되잖아요. 다른 아이들한테 피해를 주면 안 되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데리고 갔는데 병원에서 소아과에서 소견서를 써주셨어요. 어, 이 정도면은 수족구로서 전염성은 없다. 첫째도 이제 지금까지는 반응이 없었으니까 괜찮겠구나. 그리고 이제 그런 얘기도 되게 많았습니다. 초등학생은 수족구 잘 안 걸린다. 초등학생이 수족구 걸리기가 생각보다 어렵다. 이런 식의 이야기들을 많이 들어서, 그러면 이제 또 격리도 시켜놨거든요, 나름. 원래는 할머니네 집으로 보내고 싶었지만 여건상 그게 안 됐기 때문에 집에서 공간을 계속 따로 쓰고 밥 먹는 공간도 따로 썼거든요. 첫째는 자기 방에서 먹고 우리는 거실에서 먹고, 그리고 놀지도 못하게 계속 격리시켰단 말이야. 제 나름대로 뭔가를 한다고 했어요. 밑밥이죠. 제가 어린이집에 갔고요. 첫째가 이제 월요일날 이런 걸 마치고 딱 왔습니다. 근데 이제 얘가 기운이 없어. 불안하죠 벌써. 애가 매가리가 없어. 첫째 열매가 꼭 춥단 얘기를 해요. 아프면 열이 오르면 춥거나 얘가 이렇게 갑자기 축 늘어집니다. 원래 그런 애가 아닌데 갑자기 축 늘어지더니 아빠 춥대요. 어, 아빠 추워요. 뭐지? 하고 이제 딱 열을 쟀는데 열이 나. 근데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어, 이건 수족구가 아닐 수 있어. 그냥 열감기일 수 있잖아? 수족구라면 뭐 손발에 나와야 되는데. 아, 그리고 둘째도 손발에 뭐가 이렇게 특별히 나진 않았고요. 뭐랄까 약간 열꽃처럼 폈었어요. 수족구가 좀 이렇게 막 두드러기 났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식으로 났었고요. 이게 진짜 수족구가 맞나? 약간 그런 의심 솔직히 좀 했었습니다. 근데 첫째가 이제 아프다고 하니까 또 해열제 먹였어요. 다음날 됐는데도 열이 나길래 다음날에도 이제 해열제를 먹이고 또 소아과에 갔습니다. 근데 이제 소아과에서 확인하시기는 수족구일 수 있지만 목감기일 수 있으니까 해열제를 하루치 줄 테니 먹고 다음날 확인해봐라. 근데 이제 이거를 어 좀 그런 거야. 얘가 수족구일 수도 있고 열감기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은 해열제를 하루치만 줄 게 아니라 해열 진통제를 아예 내장돼 있는 거 뭐 그런 이제 포함된 약을 해가지고 지어주시면은 제가 하루 더 안 와도 되잖아요. 어쨌든 하루치만 해열제를 주시고 다음날 다시 와라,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셨어요. 근데 이제 그 다음날까지 열이 잡히기는 잡히는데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열제를 먹으면 떨어지고 안 먹으면 올라가고, 잘 보이지도 않는데 제가 후레쉬 비춰가지고 열매야 아 해봐, 아 옳지, 허연 건 없는 것 같은데, 구멍 같은 거 없는데, 그냥 감기 같은데. 근데 이제 열은 나니까 어떻게 학교는 못 가잖아요. 화요일부터. 화요일부터 이제 학교를 안 보내고 그 다음날까지도 좀 버텨보고 목요일날 소아과로 가기 싫어가지고 다른 이비인후과로 이제 가게 됐어요. 이비인후과 선생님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둘째가 수족구였고 첫째도 혹시 지금 수족구일까요? 목이 아프다고 그러고 열이 났었습니다. 확인하시더니 수족구예요. 하셔가지고 진짜 어, 너무 절망적인 거예요. 난 또, 또, 어? 또 죽 사고 <laughs> 마실 거 사고 아이스크림 사고 또 집에서 그렇게 또 상황을 또 보내게 됩니다. 어, 근데 확실히 첫째가 아프니까 첫째는 그래도 할 수 있는, 혼자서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조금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 아홉 살이나 됐으니까, 그러다 보니까 뭐 집안 청소도 조금은 할 수 있고 정리도 좀 할 수 있고, 아무래도 둘째가 아팠던 것보다는 좀 더 어, 나은 점들이 확실히 좀 더 많았어요. 지금 다시 생각해도 한숨이 푹푹 나올 만큼 정말 쉽지 않았다. 어, 수족구라고 했을 때 학교를 월요일에는 갔으면 좋겠는데, 근데 이제 월요일부터 열이 났잖아요. 일주일 가는 거니까 열은 그래도 한 수요일날쯤부터 잡히기 시작해가지고, 이비인후과 같은 경우는 아예 부루펜 계열 그 진통제, 해열 진통제를 주셔가지고 목 치료도 할 수 있고 열도 안 날 수 있는 그런 약이랑 수족구 약이랑 같이 주셔가지고, 그래서 그 선생님 너무 좋았어요. 약을 먹으면서 토요일날 보시고 선생님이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다, 월요일날 보내셔도 될 것 같다 라는 소견서를 받고 이제 월요일부터 이제 정상적이게 학교를 갈 수 있게 됐습니다. 아, 이게 저뿐만 아니라 형제 자매를 데리고 있는 키우시는 분들은 많이 겪을 수 있는 일이고요. 이렇게 형제 자매가 있으면 차라리 걸릴 거면 한꺼번에 걸리는 게 낫다, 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또 한꺼번에 걸려도 헬입니다. 더 많은 아이를 혼자서 보는 게 이게 그것도 쉽지 않아요. 릴레이로 하면은 이것도 시간적으로도 길어가지고 이것도 힘들어요. 뭐 둘 다 힘든데 어떤 게 낫냐 하면은 뭐 한꺼번에 걸리는 게 좀 더 나을 수 있어요. 아무래도 그냥 짧게 짧고 굵게 치고 끝내자, 약간 이렇게 될 수 있거든요. 어쨌든 아이들이 수족구가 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비인후과 가서 물어봤던 게 혹시 둘째가 첫째한테 옮겼는데 첫째가 다시 둘째한테 옮길 수 있냐, 요거까지 물어봤는데 요거는 한 달 이내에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하셔가지고 굉장히 감사하는 마음으로 어 이제 둘이서 이제 좀 놀면서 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이게 어른도 옮을 수 있다고는 했는데 저는 그래도 다행히 아무 지상, 아무 이상 없이 밥도 잘 먹었고요, 물도 잘 먹고 잠도 잘 자고 하면서 잘 버텨냈습니다. 언제나 그 이렇게 아이들 키우시는 우리 여러분들, 또 아이들이신 분들 모두 다 행복하길 바라고요. 건강하길 바라고요. 안 아프기만 해도 일상에 이런 이벤트만 없어져도 항상 감사할 수 있어요. 물론 이렇게 깨끗하게 나은 것도 너무나 감사하죠. 어, 그런 것도 감사하지만 이런 게 없는 하루들도 굉장히 귀하고 감사한 날이다. 요거를 때가 잘 지나올 수 있게 여자친구도 도움을 되게 많이 해줬고요. 그리고 주변에 이제 저희 교회 분들도 막 기프트콘도 쏴주시고 막 이거 막 문자 카톡 막 이런 것도 많이 해주셔가지고 그래도 또 이 주를 또 잘 지내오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오늘은 그냥 이 수족구 걸린 썰에 대해서 그냥 이러쿵저러쿵 그냥 막 떠들어 봤어요. 이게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지만 즐거우셨으면 좋겠고 재밌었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건 아닐 것 같고 그냥 라디오처럼 들어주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뿐입니다. 오늘 시청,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과 댓글 버튼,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멤버십 가입까지 해주신다면 더더욱 더더욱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